경영자는요, 경영자가 가지고 있는 자원이 어떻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지 머릿속에서 창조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결과물을 결정하고 있는 가장 약한 자원이 무엇인지를 봐야 돼요. 성과 요인이 조직 내부에 있는 것 같아요. 뭐 해보려고 그러는데 움직여지지도 않고 잘 안 돼. 뻐긋뻐긋해. 실천도 잘 안 돼. 이런 것을 실행병목이라고 부릅니다. 계획은 번지르르 했는데 실제로 실천되는 것은 목이 눈물만큼 실천이 돼요. 실행의 병목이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이거는요, 골드렛 박사가 이야기했던 TOC, Theory of Constraint이죠. 병목 이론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에는 집중 개선 5단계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어떤 일을 진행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 있어요. 첫 번째, 시스템의 제약을 식별합니다. 우리 회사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시스템은 꼭 회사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영역의 일의 카테고리입니다. 뭐 어떻게 이 시스템이라는 단어가 약간 저도 처음 배울 때 어렵던데, 시스템이라고 하면 어떤 일이냐면 일의 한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일의 하나의 덩어리, 이렇게 일단은 이해해 놓으시고, 어떤 일의 한 덩어리의 제약을 식별해요. 덩어리들을 나눠서 아, 어디가 병목인가를 보는 거예요. 2번, 그 일의 제약을 활용하는 극대화하는 방법을 찾아요. 그 시스템 속에서 어떤 병목이 발견됐어요. 그러면 그 병목을 극대화하는 방식을 찾습니다. 사실 병목이란 말과 constraint이란 말도 꼭 일치하는 단어는 아닙니다. 제가 단순화했다는 것을 여러분들, 이게 TOC 전문가들도 계신데 제가 단순화해서 표현드린 거 이해해 주십시오. 3번, 다른 모든 것을 제약 조건 활용에 종속시켜요. 병목 부분을 극대화할 때까지 다른 영역은 크게 개선하지 말아라. 그 과잉 투자가 된다. 병목 요소가 좋아질 때까지 다른 요소는 전략적으로 포기해라. 놔둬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시스템의 제약을 높여요. 병목을 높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병목이 높아지면 결국 다시 1단계로 가서 새로운 병목을 발견하는 거예요. 자, 그림으로 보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죠. 자, 일반적 차로가 있고요. 병목 구간이 있는 차로예요. 일반적 차로는 1차선, 2차선, 3차선이 뻥뻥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1차선에도 차가 지나가고 2차선, 3차선에도 차가 지나가요. 근데 문제는 뭐냐? 어떤 구간을 가보니까 1차선하고 3차선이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1차선은 가다가 멈추죠. 2차선으로 들어가야 되죠. 3차선도 가다가 멈추죠. 2차선으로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은 여기 시스템 전체, 이 고속도로가 수용할 수 있는 차량 통행은 결국은 1차선밖에 안 된다는 이야기죠. 요게 병목이라고 그러죠. bottleneck이라고 통상 부르죠. TOC를 물류에 빗대어서 표현할 때 병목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TOC가 꼭 병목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다른 시스템적인 자원의 문제 다 다루고 있어요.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원이 많아요. 그런데 풍부한 자원이 있고 희소한 자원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회사의 아웃풋은 이 풍부한 자원과 희소한 자원이 결합되어야 돼요. 결합돼야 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바라는 결과는 풍부한 자원에 맞게 결과물이 나오기를 원하지만 실제 결과는 희소한 자원이 결정해 버리죠. 허니버터칩을 생산해야 돼요. 허니버터칩을 만들기 위해서는 시즈닝과 밀가루가 필요해요. 근데 시즈닝은 굉장히 많아요. 근데 밀가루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안 나와요. 그래서 밀가루가 부족해요. 그러면 결국은 이 허니버터칩의 생산량은 시즈닝이 결정합니까? 부족한 밀가루가 결정합니까? 당연히 부족한 밀가루가 결정하죠. 이게 이제 병목 이론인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자원 중에서 가장 약한 자원이 전체의 생산성을 결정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4인 가족이 둘레길 여행을 떠났어요. 4명이 엄마, 아빠, 오빠, 동생 떠나요. 그런데 길을 걸어가다가 동생이 갑자기 발을 잘못 디뎠습니다. 발을 잘못 디뎠어요. 그래서 발목을 뼈었어요. 그래서 엄마나 아빠, 오빠는 전부 다 시속 4km로 걸어갈 수 있지만 동생, 어린 여동생은 발목이 뼈가지고 시속 1km도 못 가요. 그러면 이 가족이 걸어갈 수 있는 1시간의 거리는 몇 킬로다? 1km여야 합니다. 1km여야 합니다. 동생을 떼놓고 걸어가면 안 됩니다. 가장 약한 사람의 속도에 맞춰서 그 조직은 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병목 이론이에요. 다른 그림으로 보면 한 통나무 널빤지로 된 우물통이 있습니다. 물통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널판지는 높고 어떤 널판지는 낮아요. 여기에 물을 채우기 시작하면 물은 결코 낮은 널빤지의 높이 이상으로 올라갈 수 없다는 거. 이게 이제 우물통 이론이기도 합니다. 성과는 조직의 가장 약한 자원이 결정한다는 거예요. 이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수많은 차들이 있죠. 그 휴게소에 있던 차들이 갑자기 빠져나오려고 할 때에 나오는 길은 1차선 혹은 2차선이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휴게소에서 빠져나올 때 그 수많은 차들이 휴게소 안에 있지만은 결국은 기름만 태우고 있고 통과를 못하고 있는 거죠. 요거를 우리는 TOC, 즉 병목 이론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TOC에 대해서 시각적으로 굉장히 쉽게 지금 설명을 해드렸는데 사실은 TOC 전문가분들이 볼 때는 이것을 물류적으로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시스템적으로 표현하는 다른 요소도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제가 경영 관점에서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경영자는요, 경영자가 가지고 있는 자원이 어떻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지 머릿속에서 창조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결과물을 결정하고 있는 가장 약한 자원이 무엇인지를 봐야 돼요. 저라고 한다면 온라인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온라인에서의 시스템이 몇 개의 시스템이 있습니다. 개발이 있어요. 고객 경험이 있습니다. 마케팅도 있습니다. 제작도 있습니다. 그리고 운영도 있습니다. 그 운영하는 것에 대한 기획도 있습니다. 그 기획에 대한 창조의 업무도 있습니다.
Operating도 있습니다. 다양한 요소들이 있어요. 그 요소들의 전체 합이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있는 가인지캠퍼스 서비스입니다. 그런 게 있죠. 그런데 이 여러 가지 요소 중에서 내가 경영자로서 정말 중요한 자원을 사용하고 있는 영역은 무엇인가? 상대적으로 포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이 고객 관점에서 맞는가? 나의 결과물은 저도 한 달 매출이 나오죠. 저도 고객 수가 증가되는 율이 있습니다. 그 데이터를 볼 때 이 데이터를 결정하고 있는 병목 자원은 뭔가? 그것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발견한 다음에 그 요소를 극대화할 때까지는 다른 요소에 굳이 투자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거기에 필요에 따라서는 인력과 자원을 집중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시스템의 제약을 식별한다. 시스템 제약의 활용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찾는다. 다른 조건을 제약 조건 활용에 종속시킨다. 시스템의 제약을 높인다. 처음 1단계부터 반복한다. 마이클 포터의 가치 사슬 맵을 한번 보시죠. 아주 아주 유명한 맵입니다. 마이클 포터의 전략의 아버지가 이야기를 했죠. 자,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도 다 여기에 해당됩니다. 기업은 주 활동과 지원 활동이 있어요. 모든 기업은 이 카테고리 안에 있습니다. 1인 기업도 똑같습니다. 주 활동 먼저 보면 첫 번째, 원자재 및 창고 관리가 있습니다. 기업도요, 전혀 제로에서 뭔가 아웃풋하는 거 없어요. 전부 다 뭔가 원자재를 가지고 옵니다. 이 원자재가 무형의 원자재이든 유형의 원자재이든 똑같아요. 내가 돼지고기 사와가지고 만두를 만드는 사람이든 강사를 섭외해서 콘텐츠를 찍는 사람이든 뭔가를 가져옵니다. 뭔가를 가져와요. 원자재 및 창고 관리죠. 그걸 통해서 제조, 조립, 테스팅을 하죠. 원자재 가져와서 가공을 한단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 똑같아요. 가공을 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뭐예요? 창고 및 완제품 분배를 합니다. 그것을 물류에다가 보관을 해요. 물류를 보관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홍보, 판촉, 가격, 유통 경로, 판매 채널에 올려요. 온라인이면 판매 채널에 올리고 오프라인이면 탑차가 날아가가지고 대리점에다가 또는 올리브영에다가 어디 뭐 GS25에다가 다 갖다 놓는단 말이죠. 그리고 판매를 해요. 판매하고 끝나냐? 안 그래요. 안 그렇습니다. 설치, 수리, AS가 있어요. 요게 내가 10원짜리 사가지고 100원짜리에 100원짜리로 판다면 그 사이에 일어나는 일이 원자재의 구입, 제조, 물류, 판매, AS 요 단계를 거쳐요. 물론 이 단계가 대부분의 경우는 한 방향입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이죠. 원자재를 구입해서 최종적으로 판매하고 사후 관리하는 것이 본원적 업무입니다. 주된 활동이에요. 자, 이게 여기에서 어떤 병목이 생기고 있는지 보시란 이야기예요. 자, 저와 여러분들의 비즈니스가 보다 더 나은 성과를 내지 못하는 이유, 원자재의 구입입니까? 원자재의 문제 있습니까? 아니면 제조의 문제가 있습니까? 아니면 물류의 문제가 있습니까? 아니면 판매 채널의 문제가 있습니까? 아니면은 사후 관리, 이게 잘 안 돼가지고 고객 불만이 생기는 겁니까? 그거 보셔야 된다고. 자, 그런데 이게 잘 되려면 본원적 활동이 잘 되려면, 아니 매장 공장에서 일을 하는데 직원이 서너 명이 한꺼번에 퇴사했어요. 다음날 인사팀에서 뽑아줘야 되는데 못 뽑아줘. 왜 못 뽑아줘요? 아니 사람들이 지원을 안 해요. <laughs> 아니 판매 채널 올려야 되는데 마케팅팀에서 좀 광고 좀 때려줘야 되는데 마케팅팀 광고를 안 때려. 왜 안 때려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므로 첫 번째, 구매 및 조달이 있습니다. 원자재, 기계설비, 공급품 구매. 공장의 시설이 지금 망가졌어요. 한겨울인데 공장에 구멍 뚫려가지고 막 지붕에서 막 눈 떨어져요. 총무과가 그거 수리 안 해줘. 기계 못 돌려. 구매하고 조달하는 데에서 기계설비 관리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 연구개발 잘 돼야 됩니다. 아니 지금 새로운 만두 지금 개발해야 되는 것이고 새로운 제품 개발해야 되는데 연구개발실 직원이 어디 뭐 삼성으로 가버렸대. 연구개발실 없어요. 전에 팔던 것만 팔아. 고객은 새로운 거 만들어 달라 그러는데 영업부가 어떻게 영업을 합니까? 이거 잘 해줘야죠. 그 다음에 휴먼 리소스, 인적 자원 관리. 직원들 채용했는데 교육 안 시켜줘. 손가락 막 다쳐버려. 그거 안 되죠. 그거 안 되죠. 그리고 기업 일반, 회계, 재무 전략 이런 요소들은 지원적 활동이라고 합니다. 본원적 활동이 좌에서 우로 움직이는 활동이라면 지원적 활동은 위에서 아래로 서포트해주는 활동입니다. 잘 움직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크게 보면 경영자 여러분들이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아, 우리 회사가 지금 더 성과가 나야 되는데 조금 부족한 이유는 주된 활동의 문제일까? 지원적 활동의 문제일까? 현업에서의 뭔가 잘 안 돌아가가지고 지금 문제일까? 아니면 지원실이나 인프라나 시스템이 부족해서 그러는 걸까? 일단 두 가지를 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아하, 부족한 쪽에 집중하고 잘 되는 쪽은 상대적으로 약간 방치하는 거라니까요. 병목이론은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아하, 우리가 그러면은 이게 현업들이 잘 돌아가고 있는데 현업이 좀 돌아가는데 우리가 좀 직원 빠지면 직원을 좀 보충하는데 너무나 지금 시간이 오래 걸리고 현업에서 판매 기회 로스도 생기고 제조할 때도 빵꾸가 나고 막 shortage 떨어지고 막 그런단 말이죠. 그러면 뭘 해결해 줘야 돼요? 지원실을 보강해야 됩니다. 사람을 뽑아주는 사람을 한 명을 딱 배치해 줌으로써 병목, 시스템 전체의 생산성을 딱 올리는 거예요. 딱 올리는 겁니다. 그 시스템에 제약이 되는 어떤 요소를 해결해 줌으로써 현장에 있는 멤버들이 보다 더 현장 주된 활동에 집중하도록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경영자가 연구개발 파트에서도 와가지고 우리 잘 되려면 이거 해야 됩니다. 생산부에서도 이거 필요합니다. 물류팀에서도 이거 필요합니다. 인사팀에서 와가지고 뭐 우리 교육 더 해야 됩니다. 그리고 총무과에서는 와가지고 뭐 시설 바꿔야 됩니다. 그러고 막 다 이야기한단 말이죠. 왜요? 목표에 몰입하면 사람들은 이거 자원이 필요하죠. 목표가 있으면 자원이 필요하니까 이것도 필요합니다. 이것도 필요합니다. 이거 없어서 안 됩니다. 저거 없어서 안 됩니다. 이럴 때 경영자가 뭘 보라고요? 마이클 포터의 가치사슬 맵을 일단 보셔야 된다고요. 어떤 관점을 가지고? TOC의 관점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주된 활동이 현재 병목이 되고 있는 지점인지 아니면 지원적 활동이 병목이 되고 있는 지점인지 일단 나누시고, 제가 단순화시켜서 표현해 드리고 있다는 걸 이해해 주세요. 그 다음에 아하, 우리가 지금 뭔가 구매의 문제일까, 제조의 문제일까, 물류관리의 문제인가, 판매 문제인가, AS의 문제인가, 그 영역에서 딱 하나만 찾는다면 뭘까? TOC의 관점을 가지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ERLC framework가 되는 겁니다. 제거해야 될 게 뭔지, 감소해야 될 게 뭔지, 더해야 될 건 뭐고 새롭게 창조해야 될 건 뭔지를 보는 겁니다. 이 관점에서 보는 거다 보시면 돼요. TOC에서는 제약 요소를 발견하고 해결하는 5step journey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단위 기간을 설정해서 어느 기간을 피드백할 건지 보는 거예요. 오늘은 한 달입니다. 한 달. 1월 한 달을 쫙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아하, 우리가 성공적이었던 건 무엇이고 실패적이었던 건 뭔지를 구성원들과 함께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공 사례 몇 개, 실패 사례 몇 개를 좀 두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단계는 작동 요소를 도출하는 겁니다. 성공했으면 왜 성공했고 실패했으면 왜 실패했는지, 어디다가 돈을 쓰면 이게 더 극대화될 수 있고 어디다 돈 쓰고 있는데 그거는 돈 안 써도 돼요. 사람, 그 프로젝트 안 해도 돼. 그런 게 뭔지를 보는 겁니다. 그런 요소가 브레인스토밍이나 NGT를 하면 많이 나오죠. 많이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는 ERLC를 사용해서 딱 하나로 고르는 겁니다. 아, 우리 이거 한번 집중해보자. 골라가지고 마지막에 그 한 가지를 agile한 방법. 아까 제가 칠판에 그려드렸습니다. 칠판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요거 보세요. 이제 어떤 적용점이 나오면 그것에 대해서 계획 세워봐. 그거 아닙니다. 그거에 대해서 계획 한번 세워봐 하지 마시고 작게 일단 다음 주까지 그거 한번 해봅시다. 실천해 볼 수 있는 한 가지를 세워서 계획해봐 하지 마시고 실천해봐. 거기까지 가는 겁니다. 다시 돌아오시죠. 단위기간 설정하는 겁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를 돌아볼까요? 하는 겁니다. 그래서 one month입니다. 지금은 한 달만 돌아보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스코프를 한 달로 합시다 해서 리더들이랑 뭐예요? 성공적이었던 것이 뭔지 좀 이야기해 봅시다. 이야기하고, 아, 실패적이었던 것은 무엇인지 좀 이야기해 봅시다. 완벽한 성공, 완벽한 실패는 없으니까 그 과정에서 아, 우리가 좀 이거는 좋았던 가설이었다. 맞는 가설이다. 아, 이 가설은 틀렸다. 라고 하는 게 뭔지를 좀 도출하는 겁니다. 리더들이랑. 그 다음 단계에 아하, 그 중에서 목표 설정, 조직 문화, 역량, 커뮤니케이션, 협업, 시스템, 툴, 조직 구조, 소통, 리더십, 장소, 설비, 장비, 지식, 데이터 수많은 것들이 있는데 성공의 요소는 뭐였을까요? 혹은 실패의 요소는 뭐였을까요? 좀 도출하는 거예요. 도출하면 그걸 가지고 아하, 제거해야 될 것은 아, 이런 것들은 제거해야 되겠구나. 감소해야 될 것은 이거는 좀 덜 해도 되겠다. 증가해야 될 것은 아, 요건 좀 더 해야 되겠네요. 이야기하시고 마지막으로 새롭게 좀 해봐야 될 거. 해봐야 될 거. 아, 지금 고객들과 접촉해보니 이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오케이. 이거 다 못합니다. 적어놓고 이거 다 합시다. 그러면 다 실천도 안 돼요. 경영자가 골라줘야 됩니다. 경영자가 골라줘야 돼요. 미팅 끝나고 나면 미팅 끝나고 나면 참여했던 리더들의 노트에 해야 될 일이 빼곡하게 적혀지기만 하는 그런 회의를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오히려 반대로 해야 될 일이 이만큼 가지고 들어갔는데 경영자 미팅을 하면 그게 이렇게 확 줄어. 아, 이건 안 해도 되고 일단 이것만 합시다. 줄어들어요. 그런 미팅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이어럴스예요. 그게 이어럴스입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TOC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 조직이 뭔가 해보려고 그러는데 잘 실천이 안 돼. 어려워. 아무래도 병목 요인이 조직 내에 있는 것 같을 때 이 방법을 쓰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을 쓰세요.